못 넣었어?
1대1인데 빈 골대였어.
어, 야, 씨발, 옷 입어가 존나 추운데? 이거,
내가 잠깐만.
이거만 입으면 될 것 같아.
상하 뒤에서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 상대보다.
동선이 저 옷 있는데?
그러니까 있어.
아, 있지?
옷 입은 기억이 나, 저런 옷.
그지?
아이고. 어, 왔네? 지금 왔네? 아, 미안하다. 몸이 안 풀렸다.
몸이 더 좋으신데? 전판 사람들보다? 맞지?
어. 근데 체력이 죽었네. 아, 걸렸다. 어, 야. 저분, 저 지금 공 잡으신 분 저 몸매가 축구 보통 하신 몸매가 아니야, 지금.
지금 저거
인상착의를 보고 있었어. 어? 그냥 뛰어차네, 그냥.
우리는 상관없나 봐?
아, 좋다.
나이스 용선!
나이스! 저분들도 허무한 패스면서 말아. 우리는
널! 아이고. 까비! 우리 물도 없나 봐.
어? 커피 사줘야겠다.
이거? 지각하고 없네. <laughs>
상대 가운데가 비었어, 그냥. 그죠? 가운데가. 사이드 벌려놓고 가운데가 없어. 와, 나이스 패스.
다친다!
아, 드리블은 좋은데. 아이고.
다치죠.
상대 미드하고 앞에 하고 스위치하는 스타일.
공이 한 번에 나오면 좋은데 한 번에 한 번도 안 나오더만.
그러니까. 네, 너무, 너무 끌어. 간결해. 그래야 돼, 저기서. 놓쳤고, 지금도. 어, 패스 좋네. 정신 못 차리는데, 우리? 정신 못 차린다.
호랑이는 무슨 어쩌고?
아, 또 맨투맨이 안 됐어, 또.
Nice.
아, good!
Nice. 밟아.
아니, 좋아. <laughs> 나이스, 좋은데? 밟아 좋은데?
아유.
아하하. 동스투, 동스투. 힘들어서 그래. 왔다가 뛰어나야. 늦어, 지금. 지금 뭐지? 지금?
호성이.
호성이 같다. 호성이가 지금 맨투맨 안 놓친다.
어, 다행이다. 잘 빨았다.
한 번에! <laughs> 봤던 그림인데, 이거? 위험해! 어우, 와우.
살리자, 이거는. 나이스, 이거 살렸다.
아. 좋아, 나이스! 오히려 좋아. Good!
가봐, 동생 가봐!
지원 좋고. 아하, 나이스! 아!
아이! 아, 내 커피! 그 와중에 이걸 건드네.
아, 위험해. 아, 먹겠다, 이건.
와, 대박.
와, 이걸?
저걸 저렇게 살리시네. 발 안 맞은 게 다해. <laughs> 못 맞춘 거야, 이거는. Good.
아, 나이스!
Good.
안 나이스.
Good, good, good 슛, good 슛!
안 나이스.
Good 슛!
안 나이스. 안 나이스. 몸 안 풀렸어, 몸 안 풀렸어.
아까 나 놀리더니 골이 좋아.
머리 안 감부터 알아봤어.
안 씻을 때부터 알아봤어. <laughs> 아, 까비.
지금 또 비었어, 이쪽 반대쪽에. 위험해, 지금.
야, 반대 잘 봐, 반대!
봐, 한 번에 오잖아.
나이스! 급하게 안 해도 돼. 이렇게 나와도 돼.
그니까. 어우, 밟으면 안 돼. 지금 상당히 지금 죽고 지금. 마무리가 안 돼. <laughs> 정치는 양복이다, 이 판.
나이스 킥!
지금 또 이상해. 엥?
사람 체크, 사람 체크. 나이스. 아, 공이 죽어서 이게 앞으로 잡는 건데 원래 이거. 아, 나이스. 다행이다. 다행이다.
저분도 이제 후반에 싸우는 거 아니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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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아, 선택이 너무 느려.
근데 한 명 더 올라가. 아, 반대가 없어. 아, 이거 왜 지금 거기서? 아, 넣겠다 이거. 12분?
어. 아, 우리가 막고 안에서 또 시간 될까?
음.
거의. 아, 근데 진짜 선택이 너무 느려. 아까는 옷이 헷갈려서 그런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신고했으면 좋겠다 이거.
음.
가자 종성이! 아이고.
아이고, 까비. 맨투, 맨투! 사람 맨투!
반칙 아니야 이거?
그러게. 원래 요즘 안 넘어지는 반칙 아니야.
지훈이가 넘어졌어야 되는데 맞지? 숨 쉬어 숨! 바짝!
아하. 그러니까 쉬운 거하고 어려운 거, 아니, 쉬운 거부터 어려운 거 같아.
우리 말하니? 우리 빌드업 말하는 거지?
지금 내가 봤을 때 중선이하고 호성이가 우리의 스타일을 모르고 있어. 저거 놓쳐. 아이고! 수비할 때 특히. 좀 위험하다.
근데 아마추어에서 멘트 잘 안 해. 존나 힘들어서.
맞아. 근데 종성이는, 나 호성이 못 봤는데 종성이 진짜 많이 뛰고 있어. 왔다 갔다 하면서 공수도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힘들어 없어.
아, 많이 뛰고 있지. 응. 그거는 멘트랑 상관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공격할 때 많이 하니까 수비할 때 힘이 없어.
받아줘야 돼, 받아줘야 돼.
이쪽도 지금 없어. 그러니까.
니 거다, 상아야. 나이스! 아!
오, 저걸 잡아버리네?
어.
치는 것도 아니고.
오. 상아 이제 슬슬 올라온다 이제. 자리 좋아, 자리 좋아, 자리 좋아.
아, 나이스.
바로 줘야 돼, 바로 줘야 돼.
아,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아, 꺾지 말지.
잘했어. Good!
가봐, 양쪽 가봐, 양쪽!
Good! 아, 그치!
말!
아하! 동아, 아, 뭐지? 동수랑 같은 생각 있어.
아, 실수 계속 해도 돼. 하나만 하면 돼. <laughs> 바로 사연해드린다, 내가. <laughs> 그래를 사노라.
<laughs> 근데 이거 내가 똑같은 생각했으니까 나랑 굴른 거야, 지금. 어, 이렇지.
어, 끝났나 보다.
어.